함수 fx를 아래와 같이 정의할 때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일단 fx의 세 번째 항을 보시면요. 로그 성질에 의해서 2분의 2017이 앞으로 나가고요. 로그 x 플러스 1, x 플러스 1 이건 몇입니까? 1이죠? 자, 그래서 fx를 좀 다시 적어보면 x4승 마이너스 ln 5의 제곱 5의 마이너스 x승. 자, 뒤에 2분의 2017 이렇게 붙겠죠. 자, 보기를 보시면 미분 몇 번 해야 됩니까? 두 번 해야겠죠? 그래서 2계 도함수부터 구해주겠습니다. 자, 일단 1계 도함수부터 4x 3승. 자, 여기 지수함수에 미분을 해야 되는데, 자, 지수함수는요, 그대로 적어주고요. 자, 마이너스의 속미분 마이너스 1, 그리고 뒤에 ln5가 붙습니다. 자, 그래서 ln5가 붙기 때문에 이거를 하나 약분되고요. 자, 여기 있는 마이너스는 여기 있는 마이너스랑 만나서 더하기가 되겠죠. 더하기, 그래서 여기는 ln 5분의 5의 마이너스 x승, 얘는 당연히 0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미분을 해주면요, 12x 제곱이 되고, 또 마찬가지로 여기 또 해주면 이제 마이너스 5의 마이너스 x승이 됩니다. 자, 여기서 x자리에다가 2를 넣어주면 쉽게 5분의 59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일단 3번하고 4번이 답이 될 수가 없겠죠? 5분의 59라 적혀있는 1번 아니면 2번이 답이 될 겁니다. 변곡점이 존재 유무를 묻고 있네요. 자, 변곡점의 존재 유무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 일단 0이 되는 점부터 찾아보겠습니다. 자, 한눈에 봐도 해가 존재하죠. 자, 0인 점은 존재합니다. 자, 근데 우리 얘를 넘겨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함수들이기 때문에 그래프를 그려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함수는 당연히 2차 함수죠. y1이라고 하고 대충 이렇게 하나 그려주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함수는 지수함수죠. y2라고 하고요. 자, 마이너스 x승이기 때문에 이렇게 점차 감소하겠죠. 자, 그래서 당연히 해가 두 개 존재하고요. 자, 문제에서 x가 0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요 점을 a점이라고 하면 x, f prime a가 0이 됩니다. 자, 0이 되는 점이 존재한다고 해서 변곡점이 존재한다고 할 수 없습니다. 부호가 바뀌어야죠. 자, 그래서 a보다 작은 구간과 a보다 큰 구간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a보다 작은 구간은요. 자, 우리 요 f2'x 요게 지금 파란색이고 빨간색 색깔로 보세요. 자, A보다 작은 구간에서는 누가 크죠? 빨간색이 크죠? 그렇기 때문에 A보다 작은 구간에서는요, 이계 도함수가 0보다 작습니다. 자, A보다 큰 구간에서는 파란색이 크기 때문에 이계 도함수가 0보다 크겠죠. 자, 우리 이럴 때는 위로 볼록, 이럴 때는 아래로 볼록이죠. 자, 아무튼 부호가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f'(a는 0이고 x는 a에서 무슨 점을 갖는다? 변곡점을 갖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죠? 이상입니다.